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영원히 잊을 수 없는 이제 홍해를 물밑으로 건너왔죠. 그래서 우리의 구원은 정말 원래 없었던 그 길을 내주신 하나님의 기적이죠. 그래서 다시 그 물이 이제 합쳐졌기 때문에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은 다시는 애굽으로 이제 돌아갈 수 없어. 그죠? 세상으로 돌아갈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 그 애굽을 다시 그리워하고 그런 것처럼 이제 오늘날 저희도 그 세상과 하나님을 이렇게 겸하여 섬기게 되면 광야 생활이 길어진다. 그죠? 광야의 고난이 우리 가운데 길어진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주님만 바라보면서 일편단심 이제 그 가나안을 향해서 나갈 때 이제 그것이 단축된다. 그죠? 그래서 이제 아가서에서도 보면 내 뒷밤이 땋은 머리털로 아름답고, 그러니까 그 말은 이제 방향성이 딱 명확하잖아. 이렇게 머리를 딱딱 한 방향으로 딱딱 이렇게 꼬우는 거죠. 질서정연하게. 방향성이 질서정연하게 잡혀 있고, 내 목은 구슬깨미로 또 아름답다 그랬거든요. 우리의 뻣뻣한 교만한 목, 우리 마음대로 하려고 하는 거 이제 목이 상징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 목에 구슬깨미, 그러면은 이게 실에다가 그 구슬을 하나씩 하나씩 깬다는 것이 이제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계속 그 순종하며 가는 길, 그죠? 그래서 방향성이 질서정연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계속 순종하면서 이제 그 뻣뻣했던 우리의 그 교만이 겸손함으로 이렇게 바뀌어가는 그것을 하나님이 아름답다고 했죠. 예, 그런 하나님의 신부들, 하나님의 백성에게 내가 금사슬에 은을 만들어 주리라. 그러니까 금사슬에 은을 박아 만들리라. 그것은 이제 금이라는 건 신성이잖아요. 우리의 인성이 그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로 하나님이 우리를 바꾸어 주시겠다. 그렇게 이제 언약해 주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 구원받은 백성은 계속 이쪽도 보고 저쪽도 보고 그렇게 할 수 없어요. 우리는 이제 한쪽 방향으로 순종하면서 가는 그 길만이 이제 우리가 나아갈 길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오늘 이제 15장 한번 보겠습니다. 이때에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때라는 거는 언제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행하신 그 큰 능력을 보았으므로 백성이 여호와를 경외하고 여호와와 그의 종 모세를 믿었더라. 이제 그때죠. 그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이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니 일렀으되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시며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그래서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 정말 그 300만에 가까운 이스라엘 자손들이 함께 노래하는데 내가라고 돼 있죠. 그래서 2절에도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라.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그래서 구원은 항상 1인칭이에요. 아무리 집단적으로 같이 구원을 받아도 옆에 사람이 구원을 받았다고 내가 그냥 받아지는 것이 아니라 나와 하나님과의 1대1의 관계에서 우리가 받는 것이 구원이기 때문에 구원은 언제나 1인칭이다. 여호와는 용사시니 여호와는 그의 이름이시로다. 용사라는 건 싸우는 분이죠. 그래서 여호와는 우리를 위해서 싸우시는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 그의 백성을 위해서 싸우시는 용사시다. 그래서 이제 여호와가 용사신데 4절에서 8절까지 이제 어떻게 싸웠는지 하나님이 싸우신 거 얘기하죠. 그러면서 8절에 보면 주의 콧김에 물이 쌓이되 파도가 언덕같이 일어서고 큰 물이 바다 가운데 엉기니이다. 너무나 표현이 주님이 콧김으로 한번 이렇게 하니까 물이 막 쌓이면서 파도가 언덕같이 일어섰다. 그죠? 그래서 큰 물이 바다 가운데 엉겼다. 이렇게 이제 놀라운 표현으로 하나님의 하신 일을 노래하죠. 그랬을 때 9절은 원수가 말하기를, 원수는 어떻게 말합니까? 내가 뒤쫓아 따라잡아 탈취물을 나누리라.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내 욕망을 채우리라. 내가 내 칼을 빼리니 내 손이 그들을 멸하리라. 내가, 내가. 그러니까 원수는요, 정말 하나님이 없는 자들은 다 내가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 삶이 고달프고 힘든지 몰라요. 그죠? 그런데 10절에 주께서 그렇게 하는데 주께서 바람을 일으키심에 바다가 그들을 덮으니 그들이 거센 물에 납같이 잠겼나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은 항상 주께서 하시는 거예요. 주님이 용사시고 싸우시고 주께서 하시니까 정말 하는 게 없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정말 처음에는 우리가 종교적으로 하나님을 믿고 종교 생활할 때는 오히려 세상에서도 힘든데 종교적으로 또 이렇게 주님 앞에 우리가 어떤 행위를 하기 때문에 더 이중적으로 힘들지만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연합해서 이제 정말 구원을 얻고 그렇게 주님만 향해서 가게 되면은요, 정말 우리가 하는 게 없어요. 다 우리를 위해서 주께서 하시는 거죠. 그래서 이제 11절에 찬양하죠. 여호와여, 신중에 주와 같은 자가 누구니까? 주와 같이 거룩함으로 영광스러우며 찬송할 만한 위엄이 있으며 기이한 일을 행하는 자가 누구니까?
주께서 오른손을 드신 즉 땅이 그들을 삼켰나이다. 그래서 이제 여태까지 구원을 이루시고 홍해를 건너게 하시고 그 말과 탄자들을 바다에 던지시고 수장케 하시고 이 모든 일을 행하신 우리 주님을 찬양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13절부터는요. 앞으로 행하실 일들에 대해서 또 찬양하는 거죠. 주의 인자하심으로 주께서 구속하신 백성을 인도하시되 주의 힘으로 그들을 주의 거룩한 처소에 들어가게 하시나이다. 그러니까 우리의 힘이 아니라 주의 힘으로 정말 거룩한 처소에 들어가게 하신다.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 예수를 믿으면은요, 내가 하는 일이 많은 것 같아요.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내가 이제 다 이루었다. 정말 온전하신 구원을 이루셨잖아요. 그렇지만 우리가 그래도 우리가 믿었잖아. 우리가 주님을 영접했잖아. 그래도 우리가 교회에 나오고 예배 드리잖아. 우리가 말씀을 읽고 우리가 열심을 내서 기도하잖아. 이런 생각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 열심, 내 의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이제 그럴 때가 종교생활인 것 같아요. 그런데 점점 이제 말씀을 통해서 또 우리의 삶을 통해서 주님이 어떤 분이라는 것을 알고 경험하게 되면서, 아, 정말 내가 이렇게 교회에 나올 수 있는 것도, 내가 정말 건강이 있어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도, 내가 말씀을 갈망하는 것도, 말씀을 갈망하면서 말씀을 듣고 우리가 기도하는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주님의 은혜다, 헤세드다, 하나님의 은혜로 하는 거지 나로부터 나와서 하는 것이 하나도 없다는 것을 알게 되죠. 그러면서부터 이제 내 안에 믿음으로 주님이 오셔서 성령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이끌어 나가시는 것을 점점 점점 경험하면 그것은 정말 하나도 힘든 게 아니라 우리 안에 안식이 되고 우리 안에 쉼이 되고 주님이 다 하시는, 그죠? 그래서 주께서 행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이제 계시록에도 계시록 7장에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전부 구원하심이 어린 양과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라고 하나같이 고백을 하는 거예요. 진정으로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주님과 연합된 자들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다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라는 거, 그죠? 그래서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그것이 우리의 비전이 되는 거죠. 그런 고백들을 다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14절에 여러 나라가 듣고 떨며 블레셋 주민이 두려움에 잡히며 에돔 두령들이 놀라고 모압 영웅이 떨림에 잡히며 가나안 주민이 다 낙담하나이다. 놀람과 두려움이 그들에게 임해서 주의 팔이 크므로 그들이 돌같이 침묵하였사오니 여호와여 주의 백성이 통과하기까지 주께서 사신 백성이 통과하기까지 하였나이다. 이것이 진짜 우리의 얘기예요. 이들이 이제 앞으로 블레셋을, 에돔과 모압을 또 가나안을 점령해 나가는데 그들은 이 홍해 이 사건을 듣고 전부 다 놀라서 침묵하는 거예요. 움직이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해서 싸워주신다는 것을 온전히 믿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주님이 통과하기까지 다 하신다는 거 이제 그렇게 믿고 선포하는 거죠. 우리도 우리의 삶에 앞으로 우리가 정말 이렇게 계속해서 걸어 나가야 될 길, 우리가 건너가야 될 강들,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이 있지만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싸워주실 것이다. 주님께서 다 우리를 안전하게 인도하실 것이다. 그런 믿음이 우리 가운데 딱 들어오면 우리가 흔들림이 없는 거죠. 그리고 우리의 마음에 그 평안이, 우리가 평안의 복음의 신을 딱 신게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주께서 백성을 인도하사 그들을 주의 기업의 산에 심으리이다. 그래서 가나안 땅에 그 약속하신 땅에 우리를 심기까지 하나님이 인도하실 거라는 거예요. 여호와여, 이는 주의 처소를 삼으시려고 예비하신 것이라. 주여, 이것이 주의 손으로 세우신 성소로소이다. 또 우리를 또 주님의 성전 삼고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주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온전케 인도하실 것이다. 그죠? 그래서 18절에 여호와께서 영원 무궁하도록 다스리시도다. 그러니까 구원하신 주님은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가나안까지 우리를 인도하실 뿐만 아니라 영원 무궁토록 우리를 다스릴 것이다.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다. 이제 이 믿음이 우리를 딱 붙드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미리암이 노래하는데요. 아론의 누이 선지자 미리암이 손에 소고를 잡으매, 아론의 누이는요, 정말 그 갈대 상자에 모세를 나일강에 띄울 때 그 누이 미리암이 그 뒤에서 보고 있다가 그 공주에게 유모를 연결해 드릴까요? 이러고 엄마에게 연결해 주잖아요. 그 역할을 할 때 이제 미리암이 한번 나왔죠. 그리고 미리암이 선지자라든지 이런 것도 한 번도 없었는데 이때 아론의 누이 선지자 미리암이, 이제 이 말은요, 정말 이들의 드리는 이 찬양과 예배가 완전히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서 주님의 기름 부음이 충만했기 때문에 그들의 정말 그 구원의 감격이 넘치면서 하나님을 마음 깊이서 이제 찬양하고 막 이렇게 예배할 때 이 뜨거운 예배 가운데 기름 부음이 있은 거죠. 그러니까 우리도 부흥회라든지 이렇게 막 기름 부음이 있는 예배에 들어가면 마음이 돌같이 굳어 있는 자들도 이렇게 마음이 풀어지고 부드러워지고 열리는 역사가 있고, 또 우리가 깨어 있는 자들, 또 이렇게 영적으로 민감한 자들은 막 은사들이 열리고 그런 기름 부음을 받게 되듯이 지금 이런 가운데서 모세가 막 찬양하면서 그 남자들이 같이 찬양할 때 이 당시는 여자는 머리를 계수하지도 않는, 여자들이 뭐 예배하고 이런 게 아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성령께서 미리암에게 선지자로서 기름을 부은 거죠. 그러니까 어떤 계시 그런 것들이 열린 거죠. 그러니까 그 하나님이 그 선지자로서 미리암에게 권세를 주시니까 미리암이 그들에게 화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를 찬송하라. 그는 높고 영화로우시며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습니다. 이렇게 선창하면서 나아갈 때 여자들이 자연스럽게 다 그것을 같이 부르면서 화답하면서 이렇게 남성들과 여성들이 같이 합창하는 이런 예배가 이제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예배를 보면은요, 계시록 5장에 나오는 그 하늘의 예배, 또 이제 구원받은 백성들이 주님의 보좌 앞에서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이렇게 흰옷을 입은 무리들이 찬양하는 이 예배와 너무나 닮아 있죠. 그래서 우리가 계시록 7장 한번 찾아볼게요. 계시록 7장에 보면은요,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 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그러니까 여기랑 너무 비슷하죠. 지금 300만에 가까운 그 이스라엘 민족적으로 지금 같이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여기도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그죠? 그래서 다 함께 언어가 다르고 민족이 다른 이런 사람들이 애와 어른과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다 함께 나와서 흰 옷을 입었다는 거는 뭐예요? 어린 양의 피에 그의 옷을 씻어 희게 되었느니라. 그죠? 그러니까 정말 그 어린 양의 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죠. 우리가 주님의 보좌 앞에 나가서 예배 드리는, 예배자라는 거는 우리가 어린 양의 피로 흰 옷을 입은 자들, 그죠? 여기도 지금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바르고 그 피로 사망을 넘어간 자들, 구원받은 자들이잖아요. 홍해를 넘어온 자들, 그러니까 이제 이 세상과 구별된 자들, 그 자들이 종려가지를 들고 어디에서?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서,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이렇게 예배 드리는 거예요. 똑같잖아요. 그리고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이게 성령이죠. 계속 주님께 모든 영광을 돌려드리고 감사와 찬송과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리는 이 예배. 그래서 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은 어린 양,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다. 이렇게 이제 다 고백하면서 그 구원이 완전히 하나님께로부터 우리에게 주어진 것을, 그 구원을 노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이 예배자, 기도는 우리가 다 할 수 있지만 정말 이런 찬양을 할 수 있는 자는 누구냐? 내 안에 구원의 감격이 넘치는 자. 온전히 그 어린 양의 피로 구원받은 구원의 확신이 있는 자, 그죠? <coughs> 그리고 이 말씀이 믿어지는 자. 그래서 정말 우리 속에서 하나님을 그 내가 경험한 하나님, 그 기네스코, 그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아는 자들이 주님을 심령으로 찬양할 수 있는 자죠. 우리가 그냥 입으로 그 노래를 따라하는 것이 아니라 전심으로 신령과 진리로 우리가 예배하는 자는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만난 자들, 하나님 안에 그 구원의 감격이 있는 자들, 이런 자들은 주님 앞에 나올 때마다 이 구원의 감격을 노래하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행하신 일들을 노래하고, 또 그 노래를 하면 앞으로 행하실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믿음이 오기 때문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잖아요. 그래서 점점 우리의 기도나 우리의 예배가 이렇게 천상의 예배로 바뀌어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윗의 시편을 보면은요, 다윗은 구약을 살았지만 그 희생제사를 드리고 이런 것이 아니라 정말 그 신약의 예배, 정말 그 천상의 예배를 드렸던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다윗이 어떻게 그렇게 되었습니까? 정말 목동, 정말 양을 치면서 항상 그 하늘의 별을 보고 주님을 찬양하고, 또 그 곰이나 사자가 나타나서 그 양을 그런 짐승으로부터 구해내야 될 때, 그런 어려움이 처했을 때 주님의 도움을 요청하고, 또 하나님이 정말 그 다윗에게서 그런 것들을 도와주고 그렇게 <clears throat> 함께 하셨을 때 그 하나님의 행하신 일들을 찬양하고 늘 그런 데서 자기를 구원해 주신 주님을 높여드리고 이렇게 하면서 하늘이 열린 거죠. 그래서 다윗에게 그런 모든 하나님의 계시가 열리고, 그래서 다윗은 주님을 노래하면서 예수님의 초림을 보고 또 예수님의 재림도 보고 또 정말 알파와 오메가가 되신 그 하나님의 모든 그런 깊이 숨겨진 비밀들을 알게 되고, 그러면서 다윗이 이제 시편을 노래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자기가 계속해서 그렇게 도망다니면서 정말 침을 흘리면서 그런 어려움 가운데서도 그 하나님을 기억하는 그 주님의 어떠하심이 다윗의 심령 가운데 이렇게 새겨져 있었기 때문에 주님 앞에 들어가서 예배할 때는 그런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하나님의 하실 일들을 기대하는 그런 노래들이 계속해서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대접을 하늘에 올려진다고 한 것처럼 harp and bowl이라고 하죠. 그런 예배를 다윗이 드렸던 것이고, 다윗의 장막에서 다윗이 드렸던 그 시편의 그런 예배들이 또 문지기였던 고라 자손들에게도 그대로 전이되어서 또 그들이 그렇게 하늘이 열리고 그런 하나님의 계시를 정말 바라보면서 예배하게 되고, 또 아삽과 여두둔과 같은 그런 레위 자손들이 또 그런 것들이 전이돼서 또 그렇게 예배하게 되고, 이런 예배가 이제 모세의 노래, 정말 이런 출애굽기 15장에 이런 예배로부터 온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또 모세의 노래가 시편에 들어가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 세대들이 다 하나님의 성전을 향해서 올라가는 그런 시편으로 시편이 구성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의 예배도 처음에는 정말 부르짖고 주님 앞에 막 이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이 크고 비밀한 일들을 우리에게 보여주신다고 했죠. 근데 계속 우리가 이 말씀을 정말 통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내 삶에 실질적으로 경험하게 되면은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룬다는 거 우리가 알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생각을 알고 계시고 우리의 질병, 우리의 고통, 우리의 고난, 우리의 슬픔, 우리의 아픔, 우리의 상황, 우리의 머리카락까지도 다 세고 계시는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기도하게 되는 것은 이제 정말 홍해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가 이 홍해를 통해서 우리에게 어떤 영광을 보여주실지 그런 것처럼 이제 이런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영광을 받으실까, 그리고 이런 일들을 통해서 또 그것들이 합력해서 우리에게 어떻게 선을 이룰까, 이런 것들을 기대하게 되기 때문에 상황과 상관없이 우리는 주님의 구원을 노래하는 자, 주님의 이름을 높이는 자, 주님의 그 영화로움을 찬양하는 자로 바뀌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의 뜻이 우리 가운데서 이루어질 것들을 알아가면서 우리는 정말 주님의 이 말씀이 그대로 성취될 것을 계속 선포하게 되고 계속 하나님의 그 높고 위대하심을 찬양하게 되는, 그래서 이 출애굽기 15장과 같은 이런 예배가 우리 가운데서도 회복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처음에는 이렇게 시편을 그냥 말씀 읽듯이 시편을 읽게 되고 시편을 또 공부하게 되고 이랬는데 저도 이제 얼마 되지 않았지만 24년 5월 초부터는요, 자연스럽게 하루에 시편 한 편씩을 이렇게 묵상하게 되고 말씀을 이렇게 통독하다가 보면은요, 많은 사람들이 이제 시편은 하루에 한 편씩 따로 읽고 묵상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면 우리의 기도가 정말 이 시편을 기도하게 같이 정말 이 다윗에게 임했던 지혜와 계시 이런 것들이 우리 가운데 이런 기름 부으심이 그대로 전이되어지기를 우리가 갈망하는 마음이 생기고 이 시편으로 기도하는 그런 기도가 자연스럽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얼마나 은혜스러운지 몰라요. 그러면서 점점 그런 하늘의 예배가 우리 가운데 자리 잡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도 변해가는 것이고 우리의 예배도 이렇게 주님을 온전히 높여드리는, 그러니까 나를 터치하고 내가 은혜 받고 이런 것이 아니에요. 예배는 우리가 예배자입니다. 이런 거, 하나님이 우리의 찬송을 받기 위해서 우리를 만드셨다고 했는데 우리 예배자라는 거는 진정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는 하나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계속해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예요. 전심으로. 그것이 진정한 예배고, 그런 예배를 드릴 때 우리의 삶에 사단이 역사할 수가 없죠. 그리고 우리의 환경들이 또 다 열리고 우리에게 계속해서 주님의 계시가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출애굽기 15장 이 정말 하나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또 하나님의 그 구원하심을 그 구원의 감격을 오롯이 주님 앞에 찬양하며 올려드리는, 또 이스라엘이 이렇게 민족적으로 남성과 여성이 모세와 미리암을 통해서 선창하면서 이렇게 예배하는 이 광경이 정말 그 하늘의 예배와 너무 닮아 있고 또 이런 예배가 우리 모든 열방의 교회들에게 다 회복되어져야 되는 줄을 믿습니다. 그리고 또 이 예배가 궁극적으로 이제 주님의 나라에서 우리가 드려지는 예배인 줄로 믿습니다. 이런 예배 가운데 말할 수 없는 하나님의 기쁨과 기름 부음이 부어지고 우리가 정말 주님과 온전한 연합을 이루며 하나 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주는 우리의 힘이시며 노래이시며 우리의 구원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높고 영화로우심을 찬양합니다. 그래서 영원히 우리에게 이런 감사와 찬양이 기름 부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